아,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말 안 한 비밀인데 저 사실 찌엘이가 준 선물 다 잃어버렸어요. 찌엘이가 절 용서해 줄까요? 으아!
저는 오늘 모양몬 비밀을 알고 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상한 사람 아니야?
땡땡아, 아이돌 활동은 어때? 우리가 사귄 지도 벌써 오랜 시간이 지났네. 고고프렌즈한테는 말해도 되겠지? 아, 부끄러워!
아니, 멤버들이 저를 딱 처음 보자마자 키 크다고 했었거든요. 제가 키가 그렇게 작았답니다. 이거를 모두가 알고 있었을까?
아, 이거 우리 멤버들한테도 한 번도 말 못한 비밀인데 이거 밝히면 멤버들이 나한테 엄청 실망해서 고고프렌즈 나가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안 되는데.
너네 솔직히 말해봐.
어? 어?
너네 우리한테 비밀 있지?
아니, 왜, 고고프렌즈가 이거 비밀이 어딨어?
없어! 왜 그래?
뻥치지 마! 비밀 없는 사람이 어딨어?
뭐야, 너 비밀 있어?
비밀이 없, 없는 사람이 어딨어?
어?
너 비밀 있구나!
얘 있나 보네!
어?
야, 평, 평학이는?
음, 하나만 슬쩍 해볼까?
와! 야, 다 비밀 있네!
뭐야, 나 너희들한테 비밀 하나도 없는데!
뭐야, 누구세요?
옛날에 사실 이 스킨 쓰고 다녔어.
와!
아,
이거 진짜 벌써부터
야!
뭐야?
비밀이! 야, 그래, 그럼 오늘 우리 비밀을 꼭 말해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 트롤타워 하자.
그래, 좋았어. 야, 근데
어,
출발.
평화가 저 그거 너무 재민이 아니냐?
좋았어.
어?
그러게. 야, 평학이 원래 인상이 좀 좋았네.
그러게. 아, 저, 저, 저 재민인데 저거.
근데 우리 사이에 아직도 비밀을 가지고 있다니 나 약간 실망이야.
그래! 야, 오늘 진짜, 어?
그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비밀을 제일 먼저 살펴봐야 돼, 이거.
그니까 내가 제일 먼저 가고 있잖아!
안 돼!
<laughs> 내 비밀은 밝혀낼 수가 없거든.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근데 애들 비밀 좀 궁금하긴 해.
어, 궁금하긴 해. 자, 내가 먼저 왔다!
안 돼!
참고로 내가 별로라고 하는 비밀은 그냥 나 떨어뜨릴 거야. 뺨!
나, 나, 나 먼저 할게.
뺨! 오케이.
어!
난 우리 애들한테 비밀 따위 없으니까 내가 먼저 밝히겠어.
어.
우와!
에이! 에이!
안 돼! 안 돼!
뭐야?
안 돼! 말 안 했어!
비밀 뭐야? 빨리 말해.
뭐야!
에이.
좀 슬픈 거야.
어, 슬프다고?
어.
잠깐만, 그럼 휴지를 조금, 어, 휴지를, 어, 빨리 뭐야? 말해봐.
아름이 일주일 만에 변비 탈출 응아했다!
어, 어,
예! 아!
아,
아,
이게 완전
진짜로?
뭐야?
감동적인 거야!
응가, 어?
아우.
응가 내리듯이 그냥 내려버려야 돼, 그냥.
안 돼!
아, 더러워 진짜.
자, 다음 누구야? 야, 모양몬 일로 와! 너 왜 두리번거려?
아, 왜 나야?
<laughs> 두리번거려, 빨리 일로 와.
아, 이거 밝혀야 돼, 이걸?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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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센 건가
완전, 어, 이제 완전, 완전 센 건가 봐.
거, 거기까지 나왔어?
봐!
나 어디서도 한 번도 말하지 않은 거야.
어!
뭔데 뭔데 뭔데?
네?
나 사실 혼자 있을 때 귀여운 노래 틀어놓고 춤춘 적 있어.
어.
뭐?
야! 뭐, 그, 뭐, 그 모양몬이?
모양몬이?
야, 대박이다!
야, 모양몬 <laughs> 은밀한 취미.
야, 이거 영상으로 찍어야
그러니까 와, 너 와.
아, 뭘 찍어!
그 유튜브에 올리자.
나 혼자 춤출 거야.
야, 유튜브에 하나 찍어 와, 너.
오, 대박인데?
어, 귀여운 노래 틀. 와, 이거 좀 다시 보이는데. 오케이, 통과. 좋아, 다음.
평학이 가.
평학이가 비밀 하나를 대라.
사실 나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유튜브를 찍었다가 흑역사 해가지고 내린 적이
어.
어!
있었어.
와! 야, 그거 다 공유해줘, 공유해줘!
야, 빨리 공유해줘 그거.
내가 안 갖고 있어.
안 가지고 있으면 네가 내려가.
아, 뭐야! 그럼 뭐야! 아, 아, 솔직히 공유해줬으면 이거 진짜 대박인데.
아, 그니까 나 공유해줬으면 내가 진짜 바로 그냥 통과했는데.
아.
아, 이거 아쉬워, 아쉬워. 자, 째리,
으, 알겠다. 큰일 났다. 어떡하지?
너 한번 본다. 으, 으,
으이, 한 번만 얘기할게.
어, 어,
나 작년 생일까지 마법소녀 되게 해달라고 소원 빌었어.
어.
뭐?
야, 째리 너가, 야, 째리 너 몇 살인데?
야! 야!
야,
무슨 마법소녀, 마법소녀는!
야, 마법사 무슨 마, 야, 이거 좀 심한데 이거?
야, 잘못 들은 건가?
야, 근데, 근데 사실 나도.
어?
아, 아름이 벌써 마법소녀잖아.
아니!
어, 저 뭐야? 하나 더 말해 너.
나 옛날에 좋아하는 남자애 앞에서 춤췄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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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끝났어.
아, 진짜. 어, 어, 어,
어.
어, 더 있어.
춤췄는데 바지 지퍼가 내려가져 있었다.
어. 어. 야! 야!
아, 끔찍해.
최악이다 진짜.
아, 이건 통과. 이거까지 알고 싶지 않았는데 아름아 미안하다.
이게 진짜 슬픈 거지.
좋았어, 평학이.
점프맵 시작하고 나서 세 달 동안 한 칸짜리 회오리도 못 했었다.
야!
어?
세 달 동안? 야!
진짜로?
야, 아름이도 그 정도는 아니야.
어.
나 통과, 통과!
야, 통과.
너 노력파였구나.
칸을 못.
와, 야, 야, 삼 와, 예.
어.
얘 내가 먼저 간다. 에, 내가 비밀 다 파헤친다.
아, 진짜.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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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근데 평학이 거 너무 충격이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한 칸을 못해?
아, 떨어졌어.
뭐야, 저거 또 왜 떨어졌어?
떨어졌어? 또? 와, 오늘 완전.
너 비밀 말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네.
아, 그렇네.
그러네. 명학이 거 다 밝혀야 돼, 오늘. 야, 근데 쟤 다 이상해. 그, 뭐, 귀여운 노래 틀어놓고 춤추고, 마법소녀 되고 싶고, 막, 이상해, 쟤네.
아, 그러니까 어떻게 저런 비밀이 있을 수가 있지?
어,
에이, 너의 비밀을 어떻길래 내가 도다 진짜.
자, 좋아서 아름이 도착이다.
아, 늦었다!
네. 자, 한번 말해보시지.
모양몽 먼저 가.
그래, 모양몬 와.
또 어떤 핵폭탄 같은 비밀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구만.
아, 나 오늘 잠을 못 잘 것 같아. 나 사실 예전에 좋아하는 애랑 커플 신발 하고 싶어가지고
어. 어.
오.
우연히 같이 산 척 한 적 있어.
야!
야! 아!
야!
아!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모양몬?
아, 진짜 모양몬 썰 들어보면 다 저래.
너 너무하다 진짜.
모양몬, 모양몬은 왕이야.
아, 이게 뭐야?
여기 있어.
아, 부끄러워.
안전하게.
아, 오케이. 나 빠르게 그냥 통과할게, 얘들아.
그래.
어?
사실 백현이는 진짜 잘생겼다 생각한다. 오케이.
우와!
어.
야!
어?
야!
아,
뭐야, 다시 돌아갔어.
어, 뭐야?
아, 얘들아 나왔어?
뭐야? 나 오빠 해.
<laughs> 어.
아니, 왜 살았어?
뭐, 야,
<laughs> 야!
<laughs> 뭐야.
야, 야, 째라 너가 가.
아, 진짜 큰일 났네. 나는 사실 우리 고고프렌즈 중에 엉덩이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해!
어. 무슨 소리야?
어, 뭔 소리야?
엉덩이 내가 예뻐! 진짜 어이가 없네. 너 내 엉덩이 못 봤구나?
아니, 어? 야, 너 내 엉덩이 벗겨봤어? 어? 내 엉덩이 빼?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나 장난 아니야.
내가 제일 예뻐. 나는 사실 중학교 때 친구들 전부 올려다볼 정도로 키가 작았지만 그때 몸무게가 제일 많이 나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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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무게가 제일 많이 나갔다고?
너 어쩌다가 그렇게 됐어?
어. 나 지금보다 그때가 훨씬 더 살쪘었어.
그러니까. 어?
키가 훨, 한
와, 대박. 야,
야, 이거
거의
이거 진짜,
진짜 특급 비밀이다.
삼십 센티미터 작았는데.
야, 이거 진짜 놀랐다.
와. 오케이, 평학이 명예의 정당. 자, 좋았어.
어,
자, 오빠 와.
자, 나 사실
쓸데없는 거 하지 마라.
찌엘이가 그, 어? 멤버십 여행에서 데모노터스 보여줬잖아.
아!
어.
재미없다고 했는데 나 집에 가서 세 번 더 봤어.
아!
<laughs> 나 그거 다 외웠어.
아우, 찌질남. 우와, 재미없다면서.
야, 재밌더라.
뭘 다 외우더라.
어휴, 으, 이건 그냥 맞아라. 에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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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자, 그 다음 젤리.
또 얘기해야 돼!
센 걸로 해야 돼, 센 걸로.
알겠어. 나 사실 우리 고고프렌즈 단톡방 있잖아.
어!
어.
니들이 답장 안 해줘서 삐졌어.
나, 나, 야, 이건 진짜다.
와! 야, 이거 찐이잖아!
야,
야, 누가 답장 안 해줬어?
야, 답장 안 하는 애 누구야?
야,
쳐!
누구야?
야!
<laughs> 야, 오늘부터 찌엘이가 다, 어, 하면은 진짜 일 초 답장해라, 알았냐?
나였어! 그래, 야, 답장 안 하면 다들 벌금이다.
진짜 벌금이다.
아이, 나 내가 마지막에 떨어서 내가 꼴찌 됐네. 안 돼!
가자!
아, 가야 돼, 이거!
출발! 빨리 올라가!
안 돼!
지금이니!
어예!
올라가, 올라가.
뭐야? 먼저 올라가 버렸어.
올라가!
야, 뭐, 뭔 일이 벌어지는 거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오지마!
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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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 죄송해, 아니야, 아니야.
야, 뭐야, 뭐야?
뭔데?
빨리 하나씩 말해줘.
나 먼저 갈게. 나 이거 진짜 찐친한테만 말해주는 건데.
오케이. 어.
자, 간다.
오케이.
아름이는 혀가 코에 닿는다.
어?
<laughs>
어?
어?
어쩌라는 거야?
아, 왜, 왜, 왜? 야, 이거 완전 신기한 거야. 야, 이거 진짜 얼마나 신기한 건데.
얼마나 긴 거야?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
야, 솔직히 나는 코에 닿는 게 아니라 코, 그, 코, 코 뭐야, 이거?
뭐 혀로 코 청소해?
<laughs>
뭔 소리야! 백현이는 여자한테, 그것도 여덟 명한테
어?
여덟 명?
동시에 고백을 받아본 적이 있다.
야, 이거 쳐라.
이거, 이거, 이거는 거짓말
야!
야, 이거
아니야?
야, 거짓말
야!
증거가 없잖아, 증거가.
아니라고!
동생인 제가 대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놀랍게도 진실입니다.
어.
에?
어?
네?
야,
진실이에요.
와, 이거 그냥 모르고 들으면 진짜 거짓말인 줄 알겠어, 이거.
진실이라고!
어, 오케이, 인정, 인정. 올라와, 올라와.
어, 나 뚜벅뚜벅 갈게.
미안해. 와.
이 정도는 돼야지! 어?
나 평학이에 관한 비밀이 하나 있어.
어?
어? 평학이에
진짜?
나?
야, 빨리 올라가!
관한 비밀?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야.
오?
어.
얼마 전에?
사실 나 평학이 생일을 깜빡해가지고 부랴부랴 인터넷에서 <laughs> 찾아본 적이 있어.
응. 어!
뭐? 야, 이거 진짜 심했다, 야!
야, 와, 진짜 심했다.
나는, 나는 바로 준비하려고 딱 그게
야!
진짜.
해놨는데.
큰 비밀이긴 한데 좀 충격이네.
야, 좀 충격적이네.
자, 내가 복수해줄게, 평학아.
어!
나 오늘 촬영 끝나고 모양몬이 자기 촬영 도와달라고 했는데 솔직히 귀찮아!
어. 어. 야!
야!
<laughs>
미쳤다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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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 이,
너 진짜 올라가서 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올라오던가.
아, 이걸 얘기할 때가 온 것 같아. 백앤아에 관한 거야.
어?
베개?
<laughs> 베개나, 베개나 무슨 베개야.
아, 베개나. 어, 어, 어.
어이!
<laughs>
백앤아에 관한 거야!
어, 어, 어.
나 사실 얼마 전에
어. 오.
어.
백앤아 집 앞까지 갔다가
오.
어!
백앤아가 기차 타고 욕할까봐 그냥 돌아온 적 있어.
야,
야! 뭔 소리야?
어?
뭐야!
우리가 언제 그랬어?
야, 뭔 소리야!
야, 근데 이거 진짜 비밀인데.
우리가 언제 그랬어?
아니, 둘 다 완전 파워 제이잖아.
야.
그래도 말 안 하고 너무 이거 심했다!
그래! 언제든지 말을 하라고!
평학아, 빨리 한 대 쳐줘!
알겠다.
아, 이거는 너무, 너무 미안해서 못
야, 이걸 왜
야.
치겠어.
쳐줘?
이걸 어떻게 쳐.
아니야. 어, 언제든지 연락하도록
됐다.
야, 맞아.
해.
언제든지 말해. 진짜 서운하다.
안 나갈 순 있어도, 어, <laughs> 아니야.
안 나간다고!
나 또 우리 멤버들에 관한 게 있어.
어,
응?
뭐?
뭐야?
사실 우리 멤버들 휴대폰에 아주 사무적으로 저장해놨어.
어.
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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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
진짜!
어떡해, 어떡해.
예, 예시 한 명, 예시 한 명, 예시 한 명.
고고프렌즈 백앤아 백현.
아, 진짜, 와, 정,
와!
야.
야!
정 진짜 똑떨이네.
야! 야! 이제 고고프렌즈 네 명이다.
야, 나 그냥, 어?
뭐야, 이게 뭐야, 너무 최악이야!
아, 야, 어우, 야,
아하.
나 그냥, 어, 이제 C까지 붙여야겠다.
체리 사라졌어. 그래,
모양몬 씨.
아, 모양몬 씨.
모양몬 씨. 모양몬 씨.
어, 모양몬 씨.
나부터 갈게!
야! 체리 먼저 안 돼!
가자!
봤지? 빨리 얘기해봐.
내가 사실 고고프렌즈에서 조용한 이유는 말 실수할까봐 두려워서인데 <laughs> 떨어졌네
뭐?
<laughs> 야, 쟤 뭐야?
그냥 알아서.
왜 갑자기 이렇게 퇴화했어?
얘 왜 이래?
이거는 그럼 나 찌에리에 관한 거 하나 할게.
뭐, 뭔데?
아, 찌에리가 사실 요즘에 미모에 물이 올랐다고 나 생각하고 있었어.
어, 뭐야?
뭐야!
찌에라!
뭐야, 저 빨리 뭐해! 모찌!
그러고, 야, 어, 나를 칠 수 있으면 쳐봐!
뭐야, 모찌 빨리 치라고!
아이, 멋지지, 멋지지!
아, 뭐야! 진짜
야, 이거 아니야,
아,
어이없네!
아, 뭐야, 사기친 거 아니야 이
아무.
아, 뭔
정도면?
아, 진짜 어이없네.
소리야! 야, 찌에라, 너 그 평학이가 사기래!
어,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laughs>
다음 누구야? 아름지 아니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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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아, 나 찌에리에게 선물을 많이 받았죠.
어?
근데 그 선물 잃어버렸어!
야! 야!
<laughs>
뭘 잃어버린 거야?
그거 맞아도 싸다.
소중하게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다가 잃어버렸죠.
어? 말도 안 돼!
아, 이거 완전 비밀이었는데.
나도 찌엘이한테 고백할 게 있어.
왜 다들 나한테 사과하는 거야?
<laughs> 야, 오늘 젤리 진실 알고 되게 아파하겠어.
이거 비밀이었는데 공개해야 될 것 같아.
빨리 말해버려 그냥!
나 사실 가끔 찌엘이가 쓰잘데기 없는 말 할 때 못 알아들은 척 한 적 있어.
<laughs> 야, 쓰다.
어? 쓰잘데기 없. 야, 못 알아듣는 것보다 쓰잘데기가 더, 마- 더 마음이 아픈데?
그러니까 야, 찌엘이가 언제 쓰잘데기 없는 말을 했다고.
오케이, 양심 고백할게.
어?
응.
응.
나는 사실 아직도 고고프렌즈 멤버가 무서워.
어?
<laughs> 야, 야!
야! 야, 우리가 너 때렸어?
야, 우리가 너 때렸냐?
야, 뭐가, 뭐가, 뭐가
무서워해.
뭐가 무서워?
무서워?
어, 뭐가 무서운 거야?
어, 뭐가 무서워?
귀신이야?
빨리 말해봐.
우리 왜 무서워?
어?
얼마 전에 저거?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이거 대본 아니잖아.
야, 그래, 이거 완전 대본 아니야.
찐텐이잖아 지금.
너네 이거 적당히 하라니까 왜 이렇게 센 거 들고 왔냐?
맞아.
야, 빨리 가자, 고고.
아!
아유,
와,
야, 내가 먼저 간다.
아, 나 죽었다!
안 돼.
아, 모양몬 차례.
어, 예. 자, 누구부터 들어볼까?
오케이, 그럼 내가 먼저 하지. 솔직히 모양몬의 이상형은 백현이라 생각한다.
아, 이거 총 없어?
진심이야 저거?
어.
아,
총, 총소리 나게 해줄게.
<laughs> 야!
나 특급 비밀 말할게.
어, 뭔데 뭔데 뭔데?
나 사실 요즘
음.
음.
귀신 봐.
어?
뭐?
어?
근데 나 저번에 모양몬 만났을 때
어?
응.
어깨에 어떤 여자가 손 올리고 있는 거 봤어?
어? 어? 에?
뭐? 아, 나 이거 무서워서 못하겠어.
<laughs>
야, 편하게 오줌 싼 거 아니야 지금?
그 다음 나 할게.
응.
사실 나는 유튜브 녹화나 방송 중에 아니면 다른 이상한 스킨을 끼고 돌아다닌다.
뭐야, 이거 다 모두가 아는 사실 아니야?
뭐야, 그거 다 아는 거잖아.
뭐 하는 거야?
야, 뭐야, 우와, 뭐야,
뭐
어, 뭐야, 저거.
바뀌었어.
아, 야, 저거는 보고
갔어야지.
에, 맞아.
갔어야지.
저 뭐지?
나는 사실 고고프렌즈가 아니었으면 지금 이미 군대에 가 있을 뻔했어.
야,
와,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이거,
폭탄 발언이야, 폭탄 발언!
야, 이거 진짜 우리 비엔나 처음 알았겠다.
야, 오, 야, 이건 차마,
와.
헐.
야, 명예의 정당이다, 진짜.
오, 너무 충격인데?
너, 너가 최고다.
와.
다행이다, 고고프렌즈 돼서!
<laughs> 난
<laughs>
어, 다행이야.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해.
나 사실 지금 아이돌로 데뷔한 친구랑 연습생 때 사귄 적 있어!
뭐?
어?
나!
누구? 야, 야, 다들 눈 감고!
누구, 누구, 야, 야, 야,
누구, 누구, 누구,
누구야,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진짜, 진짜, 비밀, 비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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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야, 성만, 성만, 성만.
빨리, 빨리, 아, 아, 그니까, 그니까.
예? 예?
이게 뭐야?
대박이야, 이거 핵비밀!
자, 그러면은 이거 진짜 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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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 간다.
어?
백앤아와 고고프렌즈는 비엔나들을 위해서 엄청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다.
어, 뭐다, 뭐다!
이벤트?
뭐?
무슨 이벤트?
힌트는 백앤아 월드다. 내년을 기대해달라고.
내년이야,
내일 말한다고?
어허, 내년까지 어떻게 기다려?
아, 이거 못 참아.